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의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황영웅의 고등학교 친구가 뜻밖의 충격 영상을 공개했다. 무슨 영상? 엠씨 김성주는 황영웅의 인기를 이용하려 하지 말라고 발끈했다. 한 시간 만에 이 영상이 오십만 뷰의 돌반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트로트 가수인 황영웅은 얼마 전 학교 폭력 스캔들에 직면했다. 그러나 황영웅이 전혀 근거 없는 소문일 뿐이라는 것을 확인하면서 이 사건은 빠르게 해결되었다. 이 스캔들 과정에서 진해성 대표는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하며 소속사와 함께 신속하고 성실하게 사태 해결을 위해 노력했다. 특히 황영웅 고등학교 담임교사 역시 젊은 가수를 확인하고 해명하는 목소리를 높였다. 그러나 사태가 진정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황영웅의 고등학교 동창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에 자신이 진해성의 학교 폭력에 대한 증거를 갖고 있다고 주장하는 동영상을 올렸다. 이 정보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많은 놀라움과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황영웅 대표와 소속사는 입을 다물지 않고 계속 이런 상황에 직면했다. 그들은 동영상 게시자에게 직접 연락을 취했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 즉시 작업을 시작했다. 결국 그는 모든 것이 거짓말에 불과하다는 것을 인정했고 이 영상을 올리려는 의도는 단지 황영웅의 유명한 이름에서 얻으려는 의도였다. 충분한 증거를 확보하고 증거를 수집한 후 동영상 게시자는 경찰 당국에 의해 그들의 행위를 계속 조사하기 끌려갔다. 이는 황영웅의 모든 결백함을 확인하고 사건에 대한 명확한 시각을 제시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이로써 황영웅과 관련된 학교 폭력 사건의 진위 여부가 밝혀지면서 그는 깨끗한 평판과 무방비 상태로 음악계에 계속 진출하게 됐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